네, 그리고 다음은 저희가 더뉴 ST5의 회전 테이블 rack 쓰는 방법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이제 테이블 rack이 지금 설치가 되어 있는 상태고요. 높이는 지금 저희가 제일 낮춰놨습니다. 여기가 지금 이렇게 지금 이렇게 좀 낮춰놓은 상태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지금 여기가 이제 움직인다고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이거 회전 rack 같은 경우에는 이 높이를 첫 번째 설정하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높이를 설정하는 방식은 다른 건 없고요. 지금 여기 밑에 보면은 아래쪽에 레버가 있죠. 뭐 이게 레버가 모양이 뭐 예를 들어서 지금 출고 받으실 때 여기 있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뭐 여기 있을 수도 있고 그건 상관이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이제 조여져 있는 상태고 이 레버를 푸시는 겁니다. 이렇게 푸시고 툭 풀리죠. 그런 다음에 이게 툭 다 풀었는데 안 풀어졌다. 그러면 여기 버튼을 잡으신 다음에 이 레버가 뒤로 빠집니다. 뒤로 빠진 상태에서, 네, 빠진 상태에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레버를 당기신 다음에 그 다음 한 번 더 이렇게 갈 수 있게끔 되거든요. 그러니까 얘를 반대로 쪼아 보겠습니다. 쪼을 때도 이렇게 하면은 쪼이는데 더 쪼아야 되잖아요. 그러면 얘를 돌려서 귀에 안 물리게끔 돌려서 다시 그냥 딱 쪼으면 딱 조이는 거죠. 풀어 보겠습니다. 풀어서 네, 지금 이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푸시게 되면요. 여기를 푸시게 되면 여기에 있는 레버가 이렇게 풀리버리기 때문에 들려야 됩니다. 근데 이제 이 테이블 무게가 있다 보니까요. 이 테이블 부분을 살짝 들어주셔야 돼요. 들고 그 다음에 높이를 이렇게 조절하시면 됩니다. 조절하시거나 그 다음에 좀 낮추시거나 이렇게 낮추시거나 이렇게 올리시거나 적당 높이가 이제 설정되었다 그러게 되면 이거를 잠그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툭 떨어지면 안 되니까 다시 이걸 돌려서 또 한번 꽉 잠그시면 되고, 여기에 뭔가 걸릴 것 같다 그러면 이걸 눌러서 제껴서 여기다가 갖다 놓으시면 되겠죠. 그럼 아까보다 테이블이 쑥 올라가죠. 네, 이렇게 해서 높이를 조절하시는 거고, 그 다음에 회전 rack을 이렇게 턴을 하시게 되면요. 네, 턴을 하시게 되면 밑에 보면은 저희가 보조다리를 저희가 또 만들어 놨습니다. 보조다리를 이렇게 여기다가 여기서 이 레버를 제끼신 다음에 이렇게 다리를 펴시면 됩니다. 근데 이 rack 같은 경우에는 이 보조다리 높이가 설정이 안 되세요. 그래서 보조다리 높이만큼 저희가 출고 때는 딱 맞춰드리거든요. 그러면 지금 같은 경우에는 제가 rack을 많이 올린 것 같은데, 하게 되면 풀고, 네, 이렇게 되게 되면 이 높이가 현재 지금 딱 테이블하고 보조 테이블 높이하고 딱 맞는 높이가 되는 거죠. 그러면 센터 rack에서 이쪽에 하중을 잡을 거고요. 그 다음에 보조 rack에서 이쪽 하중을 잡을 거고요. 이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잡을 수 있는데, 보통 뭐 이걸 또 한 번씩 쓰시는 분들은 쓰시고요. 또 잘 안 쓰시는 분들은 안 쓰시더라고요. 근데 이 또한 이제 손님의 아이디어와 의견으로 저희가 이제 장착을 해서 내보내게 되는데, 이건 이제 안 쓰실 때는 이렇게 레버를 제껴서 다 이렇게 접어 넣으시면 되고, 회전 rack은 그대로 다 이렇게 밀어 넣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간혹 가다가 이걸 그냥 빼고 싶다, 빼고 그냥 저기 수납함이나 놓고 그냥 좀 편하게 있다가 쓸 때 꽂겠다 하시게 되면 여기 보시면 이 레버 보이시죠? 레버. 이 레버를 풀어서 그냥 바로 쑥 빠집니다. 이 레버를 풀게 되면 여기가 벌어지거든요. 벌어지면서 이게 그냥 바로 쑥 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도 간단하게 뺐다 끼웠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저희들은 작업을 할 때 이게 테이블에 기스가 날까봐 마지막 출고할 때 저희 이거 꼽아드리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그냥 뺐다 끼웠다. 요 중간 것까지 빼지 마시고요. 빼버리게 되면 꼽기 힘드시니까 여기만 해가지고 풀어서 뺐다 꼽았다 쓰실 수 있으실 겁니다. 이상입니다.